왜, 왜 아직 안 오시지? 셰본 스승님한테 정말 무슨 일이 생긴 건가? <laughs>
저기 꼬마가 울고 있는데 무슨 일이 있나? 얼른 가보자.
셰, 셰본 스승님이 저, 저쪽에 화산수정을 채집하러 간다고 하셨는데 아직도 안 돌아오셨어요. 경비병 아저씨한테 말했지만 아저씨가 지금은 일손도 부족하고 저쪽은 지형도 위험한데 마물이랑 나쁜 사람도 많다면서 일단 준비부터 하고 준비 다 되면 스승님을 구하러 간대요. 근데 그러면 늦을 거예요. 정말 도와주시는 거예요? 다행이다. <laughs> 지금 바로 경비병 아저씨가 갔던 곳을 그려줄게요. 경비병 아저씨들이 그러는데 여기가 스승님이 머물렀던 곳일지도 모른대요. 그림자 바늘 근처까지 몰리셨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정말 그런 거면... 에... 부탁이에요, 언니. 제발 스승님을 구해주세요. 부탁이에요, 언니. 제발 스승님을 구해주세요.
지도상 아마 이 근처일 거야. 주변을 꼼꼼히 살펴보자. 경계를 늦추지 마.
물러서! 가까이 오지 마!
저기 봐! 저 사람이 우리가 찾는 그 셰분 아니야?
마, 뭐야 이 자식! 왜 이렇게 잘 싸워? 다들 철수한다, 철수! 물건은 다 버려!
우와, 엄청 빨리 도망가네. 결단력도 있고.
하, 정말 고마워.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난 산 아래로 던져졌을 거야. 여행자한테 구해지다니 오늘은 운이 참 좋네. 미안, 소개가 늦었지? 난 쉐분이라고 해. 운이 더럽게 없었지만 방금 큰 행운을 만난 보석장인이지. 이믹스가... 아휴, 걱정시켜버렸네. 가게에서 나올 땐 길어도 이틀이면 돌아갈 줄 알았는데. 그림자 바늘 근처에서 새로운 화산 수정 광맥을 발견했지 뭐야. 순도 높은 수정이 유난히 많더라고. 그래서 화산 수정을 잔뜩 채굴해서 돌아가려던 참이었는데 수정의 열소 때문에 마물이 모여들었어. 그래서 마물을 피해 황급히 샛길로 갔는데 나오자마자 도적들을 맞닥뜨린 거지. 너희가 제때 와줘서 다행이야.
도망치면서까지 수정을 챙긴 거야? 그렇게 위험한데 그냥 버리지 그랬어.
버릴 건 다 버리고 제일 순도 높은 수정 하나만 남긴 거야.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져가야 해. 트라졸리를 위해서, 그리고 가여운 네이자를 위해서. 아, 넌 모르겠구나. 트라졸리는 고대 이름을 만들던 장인이고 네이자는 트라졸리의 딸이야. 음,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고대 이름을 만들지 않고 평범한 단조 작업만 하고 있어. 딸 때문이야. 가여운 네이자가 몹쓸 병에 걸려서 트라졸리는 모든 일을 내려놓고 간병에만 전념하고 있어. 네이자의 병세가 가장 심각했을 때의 트라졸리는 꼭 수렁에 빠진 횃불 같았어. 필사적으로 빛과 열을 내뿜었지만 발밑의 흙탕물은 점점 차올랐지. 아, 그래도 괜찮아. 의사가 준 약이랑 대영혼의 가호 덕분에 네이자의 생명의 불꽃이 다시 타올랐으니까. 그 후로 네이자의 병세는 점차 호전됐어. 몸은 여전히 약해서 집에서 안정을 취해야 하지만 편지 쓸 힘 정도는 생겼지. 네이자는 종종 실로닌에게 편지를 보낸대. 자기도 고대 이름을 단조하는 장인이 돼서 어머니의 자부심이었던 중책을 이어받고 싶다고 말이야. 이제 며칠 뒤면 네이자의 생일이라 생일 선물로 줄 순도 높은 화산 수정을 찾아달라고 트라졸리가 부탁하더라.
진짜 중요한 광석이었구나. 이렇게 예쁜 선물이라면 분명 네이자의 병도 훨씬 빨리 나을 거야.
트라졸리랑 네이자가 그 말을 들으면 기뻐하겠는걸? 그럼 일단 돌아가자. 이믹스를 너무 기다리게 할 순 없지. 참, 괜찮다면 내일 같이 트라졸리에게 가자. 네가 도와준 덕분에 도적들에게 수정을 빼앗기지 않았잖아? 이렇게 뜻깊은 수정을 지켜줬으니 너도 뜻깊은 선물을 받아야지.
응, 기분이 좋아지면 병도 훨씬 빨리 나을 거야. 물론 그 작은 선물이라도 받으면 우리도 기분이 무척 좋아질 거고.
<laughs> 안심해. 분명 너희 마음에 들 거야. 선물이 뭔지는 내일 트라졸리에게 직접 들어봐. 오, 빨리 왔네? 선물이 기대되나 보지?
맞아. 네이자는 많이 아팠고 트라졸리는 중요한 직업을 잃었잖아. 상황이 나아졌다고는 해도 기운을 차렸을지 모르겠네.
<laughs> 미리 사람을 보내서 트라졸리에게 말해뒀으니까 이미 준비해뒀을 거야. 어서 출발하자. 이믹스, 대신 가게 좀 봐줘. 금방 돌아올게.
아, 스승님이 또 위험한 곳에 가시지 않게 잘 지켜봐 주세요. 아,
바로 여기야. 꽤 으리으리하지? 잠깐 있어봐. 가서 노크할게. 트라졸리, 문 열어봐. 그 두 사람을 데려왔어. 트라졸리? 안에 없어? 문 좀 열어봐. 이상하네. 문이 어, 왜 잠겨있지? 외출할 시간이 아닌데. 네이자! 네이자! 나 쉐분인데 문 좀 열어봐! 이상하네. 트라졸리에게 미리 말해뒀는데 네이자를 데리고 약을 가지러 갔나?
어? 여기 옆은 뭐 하는 곳이야? 꼭 산룡의 둥지 같네.
맞아. 트라졸리는 산룡 동료가 있거든. 이름이 앵구였나? 트라졸리가 한창 단조일을 할 땐 종종 앵구에게 채굴 작업을 부탁했어. 하지만 네이자가 아픈 뒤론 채굴 작업을 맡긴 적이 없는데. 잠깐, 주변이 왜 난장판이지? 앵구도 안 보이고.
으아, 상자들도 다 망가졌어! 설마 안 좋은 일이라도 벌어진 건가?
어, 어, 알겠어. 나, 나는 어디 숨어 있을게. 이믹스 그 녀석 입은 대영혼의 축복이라도 받았나? 위험한데 가지 말라고 할 때마다 위험한 일이 생기냐? 이믹스 그 녀석 입은 대...
흔적이 절벽에서 끊겼어. 그 산룡 산꼭대기로 간 건가? 우리도 산꼭대기로 가볼까? 위에 진짜로 산룡이 한 마리 있네. 근데 트라졸리가 키우는 녀석인지는 모르겠어. 음, 아니지. 우리가 찾는 건 트라졸리잖아. 근데 이쪽에도 안 보이네.
어이! 여행자 페이몬!
실분이 뭐라고 하는데?
빨리 내려와! 트라졸리 여기 있어!
에? 우리가 올라오자마자 트라졸리가 돌아왔다고? 뭐야 이게? 응? 왜 산룡도 따라오지? 으아! 왜 갑자기 돌진하는 거야? 부딪히겠어!
앵구, 이리 와. 아, 넌 왜 또 말썽이야?
으아,
착하지. 배고파서 그래? 미안. 이따 맛있는 거 해줄게. 먼저 가서 놀고 있어. 이따 같이 놀아줄게. 미안해. 원래 집에서 너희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이자가 혼자 몰래 나가버렸거든. 어떻게 네이자를 찾았더니 손님에게 선물로 줄 예쁜 꽃을 꺾으려고 나간 거였다더라. 근데 꽃을 꺾으면서 걷다가 길을 잃었대. 아, 제때 찾아서 천만다행이야.
셰분이 좋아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던데.
아직은 몸이 많이 약해. 놀란 데다 찬바람까지 쐬서 지금은 열이 조금 올랐어. 방금 약 먹고 자는 중이야. 심각한 문제는 아니니까 하룻밤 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야. 그치만 오늘 너희랑 만나는 건 무리일 것 같아. 헛걸음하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아니야, 사과 안 해도 돼. 네이자가 심각한 병에 걸렸다 겨우 나았다고 셰분에게 들었는걸. 그래서 오늘은 네이자의 상황을 보러 온 거야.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적어도 지금은 나랑 대화도 할 수 있고 일상생활도 문제 없어. 난 충분히 만족해. 이 이상은 바라지 않아.
자자, 거기까지. 분위기가 왜 이래? 네이자의 마음은 고맙게 잘 받을게. 근데 트라졸리, 내가 전에 말한 거 있잖아.
맞아! 대체 무슨 선물이야? 이제 알려줘도 되잖아.
내가 만든 연소수정 각인이야. 가장 순수한 광석으로 만들어서 거의 마모되지 않지. 이것도 고대 이름을 만드는 기술로 만든 거야. <laughs> 그건 아니야. 그럼 대영혼께 혼날걸? 그냥 고대 이름을 만들던 기술로 광석을 가공해 결정체를 만든 것뿐이야. 처음 이걸 만들었을 땐 예쁜 거랑 마모되지 않는 걸 빼면 별 쓸모 없다고 생각했는데 쉐분이 아이디어를 줬어. 결정체를 특별한 장신구로 만들면 어떠냐고 말이야.
고대 이름 장인이 만든 영원히 마모되지 않는 글귀가 새겨진 연소수정 각인. 어때? 사고 싶은 욕구가 막 솟구치지 않아?
그런 묘사가 더해지니까 갑자기 연소 수정각인이 대단해 보여.
<laughs> 하지만 트라졸리가 제작한 연소수정 각인은 정말로 의미가 크다고. 말로만 전해지는 건 신뢰가 떨어져. 전달하는 과정에서 누락되고 잊혀지거나 와전되기도 하니까. 하지만 말을 이 연소수정 각인에 새기면 영원히 남길 수 있지. 의미도 명확해서 왜곡될 가능성도 전혀 없고.
소중한 친구, 사랑하는 연인이나 가족에게 선물하기 딱이야.
하나쯤은 괜찮지 않아? 우리 이름을 새기는 거야. 나중에 오빠를 찾으면 오빠도 직접 이름을 새기라고 하자. 그럼 우리 이름은 영원히 이어져 있을 수 있어. <laughs>
사양하지 마. 너희는 날 구하고 네이자의 생일 선물도 구해줬잖아. 이 정도 돈은 기꺼이 낼 수 있어.
쉐븐, 내가 전에 말했지만.
너도 사양하지 마, 트라졸리. 연소수정각인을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지는 나도 안다고.
고마워, 쉐븐. 그리고 여행자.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볼게. 때가 되면 직접 와서 글을 새겨줘. 그땐 네이자도 많이 나았을 테니 너희가 와주면 정말 좋아할 거야.
야, 됐어. 비싼 물건일지도 모르는데 우리 여행 경비로 감당이 돼? 잠깐! 설마 이 선물은 우릴 소비 함정에 빠뜨리려는 최분의 큰 그림인가?
그럴지도 모르지? 아무래도 너희는 돈이 많아 보이니까.
으아! 안 돼, 안 돼, 여행자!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돼!
<laughs> 그럼 잘 상의해봐들.
으아! 얘 왜 또 나왔어? 빨리 막아! 나 또 부딪히기 싫어!
트라졸리, 부탁할 게 하나 더 있어. 내 연소수정 각인 좀 수리해주라. 전에 습격당했을 때 땅에 떨어뜨리는 바람에 줄이랑 연결 부분이 다 망가져서 못 갖고 다니겠어. 내가 해볼까도 했는데 아무리 고쳐도 부실하더라고. 역시 네가 좀 봐주라.
알겠어. 나한테 맡겨. 내가 감쪽같이 고쳐줄게. 고마워, 쉐븐. 네가 해준 그거.
괜찮아, 트라졸리. 네이자가 건강하면 그걸로 됐어.
음. 앵구, 아유, 착하지. 밥은 이따가 줄게. 여행자, 연소수정 각인이 완성되면 쉐븐을 통해 알려줄게. 네이자의 생일에 맞춰 완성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때 제대로 파티를 열자.
히히, 그럼 맛있는 게 엄청 많겠네. 미리 배를 비워둬야겠다. 그럼 그때 봐, 트라졸리.
잘 가. 너희도 항상 건강하고. 네이자가 엄청 기뻐할 거야.